야, 김현서, 너 할머니가 너 나중에 착한 일하면 하나씩 주려고 그랬는데 이걸 찾아갖고, 어? 다 뺏었어? 할머니한테? 한 박스 다? 어? 이거 삼촌 다 주라.
음, 음, 음,
어? 이거 다 주라. 응? 삼촌 더 좋은 거 줄게.
음.
응?
뭔데? 한 보여주기만 해.
보여주기만 한다 진짜 그러면.
응. 응. 아!
이거 줄게. 이거 다 줄래? 어떡할래? 빨리 결정해.
아,
<laughs>
잘 모르겠어요.
어떡할래? <laughs> 딱지야, 레고야. 레고 큰 건데 이거.
그럼 내가 왕딱지 한 개 줄까?
아, 다 달라니까.
음, 제발 저거 두 개.
이거 다 주면 이거 줄 거야. 아, 아, 필요 없어? 어떡할 거야? 어떡할 거야? 보기만 해, 보기만. 막, 쓰면 안 돼.
다 가져.
<laughs> 야, 저거 다 줘야지. <laughs>
아,
야, 이거 다 딱지 다 줘. 넌 또 사면 되잖아.
잘 그래.
이거 비싼 건데, 근데.
다가 이런데.
어떤 거 어떻게 할 거야? 딱지 다 줄 거야?
음, 잠깐만.
어? 생각해 볼 거야?
내가!
<laughs> 이 새끼야.
<laughs> 야!
딱지 다 줘보면.
내가!
<laughs> 딱지 다 줘!
니야!
너 둘 다 네 거가 어딨어? 하나 삼촌 줘야지. 어? 둘 중에 하나만 골라. 딱지야, 레고야.
아, 맞다. 레고 이거 두 개 있, 레고 이거 두 개 있으니까 나 두 개 줄 거야.
뭐?
레고 이거 두 개 있잖아. 나 그러니까 두 개 줄 거야. 삼촌이 여기에서 두.
싫어, 그럼 안 줄래.
아,
그럼 대신 자동차는 삼촌 거.
아, 왜 싫어.
어? 어?
내 거야.
너 삼촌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.
고맙습니다.
뽀뽀해주고, 오리뽀. 저기도 가서 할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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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 슈퍼 오리뽀 두 번씩 해주고 사랑합니다 하고 와야 돼.
아유, 무진장 좋아하네요. 뭘 가질지 <laughs> 고민하는데 결국엔 울고 떼를 써서 뭐 뺏을 생각도 없지만 주기로 했습니다.
했어.
고맙습니다 하고 인사해야지.
고맙습니다.
여기 인사.
고맙습니다.
예, 인사해야지.
고맙습니다.
인사.
고맙습니다.
인사.
고맙습니다.
인사하라니까?
안녕히 계세요.
예.